지난 중국 전승절 열병식 현장에서 세계를 놀라게 한 대화가 포착되었습니다. 바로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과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의 대화였는데요. 한 마이크에 그대로 담긴 이들의 대화 주제는 다름 아닌 인간의 영생이었습니다. 푸틴 대통령은 장기 이식으로 불명에 이를 수 있다고 말했고, 시진핑 주석은 인류가 백오십 살까지 살 수 있을 것이라고 답했습니다. 단순히 과학 발전 논의인지 오늘은 두 정상의 대화를 통해 현실이 된 수명 연장 기술과 그 이면에 숨겨진 윤리적 딜레마에 대해 얘기해 보겠습니다. 영생을 향한 인류의 오랜 꿈은 장기 이식이라는 현실적 기술로 구체화되었습니다. 최초의 신장 이식은 천구백오십사 년 미국 하버드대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우리나라는 천구백육십사 년 처음 이루어졌는데요. 이후 수많은 난치병 환자들이 장기 이식을 통해 새로운 삶을 얻었습니다. 하지만 해결해야 할 과제들도 많습니다. 장기 기증자가 턱없이 부족하고 그마저도 대기 환자에 비해 장기 기증자가 적어 장기 이식 건수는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이종간 장기 이식, 즉 돼지의 심장이나 신장을 인간에게 이식하는 연구가 활발히 진행 중입니다. 이미 성공적인 이식 사례가 보고되면서 미래에는 장기 부족 문제가 상당 부분 해결될 것이라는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장기 이식이 대체의 개념이라면 줄기세포와 체세포 복제는 재생을 통해 수명 연장을 가능하게 합니다. 줄기세포는 몸의 모든 조직과 세포로 자라날 수 있는 만능세포입니다. 이를 이용해 손상된 장기를 재생하거나 노화된 세포를 젊은 세포로 대체하는 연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또한 체세포 복제 기술은 환자 자신의 세포로 복제 배아를 만들어 면역 거부 반응 없는 맞춤형 장기를 얻을 수 있는 가능성을 열었습니다. 이 기술은 노벨상 수상자를 배출하며 인류의 희망처럼 보였지만 인간 복제의 길을 열 수 있다는 윤리적 논란에 부딪히며 전 세계의 중심에 섰습니다. 푸틴 대통령과 시진핑 주석의 대화는 단순한 과학적 논의를 넘어 영원한 권력을 향한 욕망으로 해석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수명 연장 기술은 모두에게 공평하게 적용될 수 있을까요? 이 기술이 부유층과 권력자들의 전유물이 되어 생명의 불평등을 심화시킬 것이라는 비판이 거셉니다. 인류의 수명이 백오십 살로 늘어난다면 사회 시스템은 어떻게 변해야 할까요? 자연스러운 죽음을 거부하고 고통스런 삶을 억지로 연장하는 것이 과연 올바른 일인가에 대한 윤리적 질문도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인간의 수명 연장 노력은 질병을 극복하고 더 나은 삶을 살고자 하는 인류의 긍정적 열망입니다.
푸틴 대통령과 시진핑 주석의 대화가 던진 화두처럼 과학기술의 발전만큼이나 모두를 위한 생명에 대한 사회적 합의와 윤리적 고민이 먼저 되어야겠습니다. 여러분은 영생을 얻기 위해 어느 선까지 기술의 발전을 허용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